자, 이번 시간에는 React랑 스프링을 연결을 해볼 거예요. React랑 스프링을. 그래서 이제 React에서 스프링을 연결하기 위해서 React 코드를 좀 짜야 되거든요. 그래서 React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ex09 폴더만 열었어요. ex09 폴더만 열었고 여기 보면 지금 db랑 React랑 스프링이 있고 이건 nginx 연습한 거고 테스트도 연습한 겁니다. 그리고 이 도커 컴포즈 보면 저번 시간에 했던 저저번 시간에 db랑 그리고 스프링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제 얘랑 React를 연결할 건데 이 my app에 들어가서요. 쉬워요. 일단 React를 모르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개념은 엄청 쉽습니다. 이제 얘랑 스프링이랑 연결을 할 거니까 src의 app.js에 가보면 우리가 이제 이게 다 일일이 그냥 코드로 다 적혀 있단 말이에요. 카드가. 이걸 이제 통신을 좀 할 거예요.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통신을 해서 얘를 연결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여기다가 코드를 한번 적어 볼게요. Const에서 구조분해 할당을 해서 products set products 이거 use state라고 해서요. 이렇게 작성을 하는데 이게 자동 완성이 여러분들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폴더만 딱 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작성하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new window를 열어서요. 얘만 좀 따로 열게요. 이 my app만. Open folder에서 이 React만 좀 따로 열어서 작성을 좀 해볼게요. 여기서. 그래서 React랑 스프링을 연동하는 수업입니다. 자, 여기서 통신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볼 건데 const products set products React의 hooks라는 걸 쓸 거예요. Hooks. 이렇게. 일단 초기 값은 빈 배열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최초에 이 앱이 build가 될 거란 말이에요. 앱이. 왜 앱이 build가 되냐면 index.js에서 앱을 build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앱이 build 되면 root라는 아이디에 build가 되는데 이 root 아이디는 이 index HTML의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에 그림을 그리는 게 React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build하게 되면 요 자리 안에 내용을 다 채워 넣는 게 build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중에 build해서 만들어지게 되면 index HTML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결국은. 이건 지금 개발을 위해서 필요한 코드들이고 결국은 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 내부가. 그러면 이제 지금 비어 있는데 product라는 변수가 이제 통신을 할 건데 function onload라고 해서 이 페이지가 열릴 때 이 method가 최초에 실행되게 좀 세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let response는 fetch http에 localhost에 8080에 /api에 products. 주소가 맞나요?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얘를 prod 모드로 실행을 해도 되고 dev로 해도 되는데 지금은 일단 prod 모드로 할 거거든요. 8080 포트 맞고 그 다음에 product API는 없네요. 그냥 products예요. 그냥 products. 그래서 얘를 지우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통신을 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통신할 건데 자바스크립트는 이제 단일 thread여서 만약에 이 method가 딱 실행이 되면 이 fetch를 하는 동안, 이 통신이 되는 동안 이 시간이 꽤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CPU는 얘를 그냥 null로 받아버립니다. 통신이 끝나기 전에 응답을 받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기다렸다 받아라고 해야 되고, 이렇게 기다렸다가 받아라고 하려면 얘가 비동기 함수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parsing을 좀 할게요. response body는 await response.json. 그리고 이제 이 값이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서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다 하고 나면 이 상태를 변경을 해줄 거예요. set products 해서 이 response body의 값을 이 변수에 넣어줄 거예요.
이 hooks는 얘가 이제 상태값이고 얘가 상태값을 변경하는 method거든요. 이 상태값을 변경하는 method를 통해서 상태값을 변경하면 그림이 rebuild 돼요. 그러니까 값만 변경되는 게 아니라 값이 변경됐네? 그림을 다시 그려야 되겠네 해서 이 return이 다시 일어납니다. 이 부분이. 자, 그리고 나서 여기 use effect를 해줄 거예요. use effect를 해서 여기 인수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하나는 람다가 하나 들어가면 되고요. 하나는 언제 use effect가 실행될지 요 빈 배열을 하나 넣어요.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onload라고 적어요. 이 use effect라는 거는 이 뭐 하는 거냐면 해당 페이지가 열릴 때 한 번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초기화 method예요. 초기화 method. 여기 이제 두 번째 인수가 있잖아요. 두 번째 인수. 두 번째 인수는 어떤 값이 변경될 때 다시 그릴 거야? 라는 거거든요. 이 빈 배열이라고 해놓으면 어떤 값이든 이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내가 여기에 변수가 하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let name 뭐 num이 있는데 상태 변수가 여기다가 이제 num이라고 딱 넣으면 num 값이 변경되면 use effect를 다시 실행하겠다는 거예요. 최초에는 무조건 실행이 돼요. 근데 num 값을 누군가가 변경을 하게 되면 얘가 갑자기 2로 딱 바뀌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onload가 다시 실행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인수 자리는 최초에 한번 실행되고 요 상태 값이 바뀔 때 실행이 돼요. 근데 우리는 이제 빈 배열이라고 하면 무조건 다시 실행을 할 거니까, 그리고 지금은 뭐 React 시간은 아니니까 깊게 설명은 드리지 않을게요. 그리고 저도 좀 가물가물해요. 한 4년 전에 React를 해가지고 요새는 React를 안 하고 제가 플러터를 하기 때문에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최초에 onload가 실행되면 요게 값이 binding이 딱 될 거니까 이 자리에다가 이 카드를 for문을 돌면서 뿌려볼게요.
JSX 문법을 쓸게요. 중괄호 두 개 하고요. 한 개로 열고 감싸고 여기다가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넣을 수 있어요. product의 map. 그래서 가공해서 product 하고 뭘 return할 거냐면 카드를 return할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 카드를 return할 건데 카드에다가 뭘 넘길 거냐면 이 product가 한 건이 아니겠죠. product가 10건이면 이게 10바퀴 돌거든요. 돌면서 카드를 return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생성자로 이 값을 해당 카드에 넘겨줄게요. 그리고 카드로 넘어가요. 카드로. 그래서 이제 카드에서 값을 받을 거거든요. 그걸 props라고 해요. 여기 이제 모든 값들이 다 넘어오는데 왜 props라고 적냐면 뭐 정확하게 들어오는 건 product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props라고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얘 말고 뭐 num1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넘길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두 개가 넘어오니까 props.product 하면 얘가 튀어나오고 props.num 하면 얘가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props라고 적어요. 그 다음에 꺼낼게요. let product는 props.product 해서 꺼내고요. 이 꺼낸 이 값을 이제 상품 1 요 자리에다가 뿌려줄 거예요. product의 id, product의 name, product의 price 1 이렇게 적을게요. 그럼 다 만든 거예요. 끝. 그럼 이제 얘가 딱 실행됐을 때 서버에서 통신을 잘해서 데이터를 들고 오면 되는 거죠. 그러면 스프링을 실행을 할 건데요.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실행할 때 우리가 도커 컴포즈로 만들어 놨었잖아요. DB랑 스프링이 연결되게. 그래서 바로 한번 여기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이 Docker build 파일이, 이 docker compose 파일이 있는 그 폴더 여기죠. ex09 여기. <coughs> 여기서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행을 하면 이 Docker 파일의 prod 모드로 실행이 됩니다. 스프링은. 그래서 docker compose up -d Daemon으로 실행을 할게요. 거의 막바지에 왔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웬만한 건 다 할 거예요. 다음 시간까지 한 2강 정도 남았는데 이 기본기가 있어야지 이제 또 다른 걸 만질 수가 있거든요. 뭐 React는 여기서 몰라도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스프링도 중요한 게 아니고. 자, 그래서 docker ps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서버랑 DB가 잘 돌고 있고 port forwarding도 잘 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인터넷 창을 하나 열어서 localhost에 8080에 products라고 해서 엔터를 쳐보면 이렇게 데이터가 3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이제 이거를 React에서 잘 연동이 되는지를 봐야 되니까 여기 코드 작성이 다 됐으니까 여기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봐야 되거든요. npm start. 여기 my app에서 하고 있어요. ex09의 my app. 그럼 이제 렌더링이 잘 돼야 돼요. 근데 안 될 거예요. 하나도. F12를 눌려서 디버깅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하면요. 여기 product가 CORS 에러가 떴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CORS. 보이나요? 그리고 콘솔에도 이렇게 뜰 거예요. CORS. CORS는 이제 Cross Origin Resource Sharing이라고, 근데 다른 도메인에서 접근하는 걸 근본적으로 막겠다는 건데 이런 말입니다. 이 서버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 서버가 localhost에 8080이잖아요. 그러면 이 서버 쪽으로 누군가가 JS 요청을 하면 자바스크립트로 어떤 요청을 하게 되면 그 요청하는 그 React라는 애가 IP가 localhost에 3000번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얘는 3000이고 얘는 8080이니까 이렇게 하면 도메인 주소가 서로 다른 거예요. 이걸 이제 cross origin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게 기본적인 정책인데, cross origin이 이거 정책인데, 이 서버 입장에서는 이 서버가 안전해야 되니까 자바스크립트로 들어오는 어떤 요청들을 다 막아버리거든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뭘 풀어주면 되냐면 이 친구의 요청만 허용해주면 돼요. 그래서 모든 IP를 허용하는 걸 asterisk라고 하고요. 우리는 허용할 때는 요 3000번 포트만 허용을 할게요. 얘만. 그래서 스프링 서버를 조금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스프링으로 돌아와서 여기 위에다가 이 controller J 위에다가 뭐 하나하나씩 걸 수도 있고 한꺼번에 걸 수도 있고 나중에 이걸 필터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제일 간단하게 cross origin이라고 하고요. 여기에다가 origin 해서 localhost에 3000번에서 들어오는 요청은 허용하겠다 라고 설정을 해주고요. 이걸 다시 docker compose down을 해서 떨어뜨리고 난 뒤에 다시 docker compose up 하면 서버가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요 해당 IP에서는 허용을 한다는 거기 때문에 React로 가서 다시 control R 해보면 cross origin 오류가 아직도 나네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문제를 찾았는데 오랜만에 해서 잠깐 헷갈렸습니다. 기존에 있는 컨테이너 다 지우고요. Delete. 이미지도 다 삭제하시고요. 다시 깔끔하게 다 삭제한 뒤에 docker compose up, 그래서 daemon으로 한번 백그라운드로 실행을 해보시면요, 연결이 되실 거예요. 바나나, 애플, 멜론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바나나, 애플이 나올 거예요. 저는 지금 왜 멜론이 하나 더 나오냐면 DB에 init SQL에 바나나 애플밖에 없는데 저번에 테스트 한다고 멜론을 하나 넣었는데 이게 지금 이 DB가 들고 있는 이 store에 저장이 돼 있어서 이 정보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얘가 왜 그 볼륨이거든요. 외부 볼륨 store 이렇게 설정을 해놨었죠. 우리가 DB 쪽에 Docker 파일 보면 외부 볼륨 설정이 얘로 최초 실행하고 그 다음에 docker compose up 보면 얘가 실행될 때 볼륨이 DB store라고 설정이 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잘 됩니다. 잘 되고요. 우리가 이제 이게 CORS 설정을 안 하면 이제 접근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proxy, reverse proxy라는 걸 하나 만들어 가지고 Nginx를 통해서 이제 그 서버랑 React가 같은 서버에 있는 것처럼 속여가지고 그 proxy path라는 설정을 좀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CORS 설정을 안 해도 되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최종적으로 우리 프로젝트를 마무리해 볼게요. 그래서 모든 걸 Docker Compose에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